이십 대 국회 임기 내 사삼 특별법 개정안의 처리가 불투명한 가운데 이십일 대 국회에선 단일 개정안을 마련해 법안 처리에 속도를 내자는 제안이 도정 질문에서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책과 관련해서는 지원을 못 받는 소외계층 구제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홍수현 기자입니다.
여야 정치권과 정부의 책임론만 부각되며 국회에 계류 중인 다섯 건의 사삼 특별법 개정안. 미래통합당 김황국 의원은 이십 대 국회에서 사실상 개정안 처리가 어려워진 만큼 제주도와 의회, 사삼 유족회가 여론을 수렴한 뒤 단일 개정안을 마련해 이십일 대 국회에서 지역 국회의원들을 통해 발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원희룡 지사는 문재인 대통령이 추념식 참석 당시 배보상 문제를 놓고 노근리 등 다른 과거사 사건과 형평성 있는 처리 방법을 논의 중이라고 말했다며 좋은 제안이라고 맞받았습니다.
된 유족분들과 같이 의논을 해서 합의된 도출안을 만들고 그 안에 대해서 정부에 제출, 국회에 제출하는 것으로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지역경제 위기에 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계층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호영 의원은 소규모 여행사 직원이나 관광 안내사 등은 각종 지원 신청 조건에 부합하지 못해 애를 먹고 있다고 지적했고, 원 지사는 바닥부터 챙기겠다며 증빙 서류를 챙기지 못하더라도 우선 신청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실제 고용 실태를 통해 고용 여건 개선과 안정화 방안을 마련하고 마련해야 한다고 보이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복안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어려워지면 가장 먼저 탈락하면서 피해를 보는 분들에게 우리가 안전망을 갖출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이번 기회에 동시에 강구를 하겠고요. 당장 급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신청을 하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제주형 재난긴급생활지원금 지원 대상에 무기계약 공무직이 제외된 것은 잘못됐다는 지적에 원 지사는 학교 개학 연기로 소득이 감소한 교육 분야 공무직은 지원 대상에 포함시켜 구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수현입니다.